자, 그럴 때 진원생명과학이 우리 뭐 유전자 치료제도 뭐 하고요, 진단키트도 뭐 하고요, 이슈가 나오면 나오는 족족, 걸리는 걸리는 족족 전부 다 올라버렸기 때문에 그때의 테마를 기억하고 지금을 잡게 되시면 이거 한 가지 분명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쌤입니다. 이번 종목은 진원생명과학, 진원생명과학 녹화해볼 겁니다. 최근 들어서 이 코로나가 다시 한번 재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뭐 테마적으로 재부각이 되고 있으면서 진원생명과학이 과거의 이력을 떠올리다시피 주가를 미친 듯한 속도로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 진원생명과학에 따라서 진입을 한 분들이라던가 지금 진입을 고민하는 분들께 이 진원생명과학을 어떨 때 보유하고 어떨 때 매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좀 녹화를 해봤기 때문에 지금 갖고 있는 주주분들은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하려고 하는 분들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확실하게 알고 넘어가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미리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자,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께는요, 이 진원생명과학 지금 주가가 너무나 가파르게 올라가 있죠. 아무래도 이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께서도 너무 고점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이 종목을 대응을 해야 될지, 주주분들은 어디서 익절을 하고 어디서 좀 담는 과정을 보여야 될지, 그리고 앞으로 이 코로나 같은 다른 과제들, 이슈들이 계속 올라올 거잖아요. 그럴 때 언제 이 종목을 건드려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리해둔 공략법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오늘 영상 보시면서 고가라서 좀 불안한데 라는 생각이 든다거나, 아니면 주주로서 이 종목을 언제까지 가져가는 게 좋은지, 지금은 수익권이지만 어디까지 목표로 봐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다면 반드시 확인하시면 좋겠다 설명을 좀 드려보고요. 여기 좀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선물 한 가지 더 준비했습니다. 뭐냐면 바로 진원생명과학과 같이 가져갔을 때 시너지가 나는 종목을 한 개 준비를 했어요. 근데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진원생명과학이라는 종목을 떠올렸을 때는 보통 단타성 종목, 그리고 테마성 종목, 이런 이미지를 많이 떠올리실 겁니다. 자, 한쪽으로 단타 테마 종목을 잡았으면 반대쪽은 뭘 잡아줘야 돼요? 든든하게 주가를 끊임없이 올려줄 수 있는 국밥 종목을 한 개 잡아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포트폴리오의 균형이 좀 맞아떨어지게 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노릴 수 있게 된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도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공략법이라던가 이런 종목들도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보시면서 필요한 정보들 쏙쏙 골라가시면 좋겠다 설명드려보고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원생명과학 현재는 보유고요. 매수까지도 어디서 노려야 되는지 정리해둔 영상입니다. 일단 진원생명과학의 이슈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코로나 재이슈. 이거 믿고 가야 하나, 이런 내용이에요. 자, 과거에 진원생명과학이 코로나 대유행 때 언제입니까? 십구 년도 말부터 이십일 년도 초까지 코로나 기간이라고 봤을 때 가장 히트를 쳤던 이십 년도 부근에, 어, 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정리해둔 게 있거든요. 자, 보시면 코로나 대유행 시기에 최대 이천칠백칠십팔 퍼센트의 주가가 올랐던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이번에 코로나의 재확산 이슈가 떠오름에 따라서 어? 진원생명과학 하고 바로 따라잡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그런 사람들의 매수세가 몰리게 되면서 주가가 현재는 급하게 오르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지금 벌써 며칠 동안이에요. 팔월 건너오면서 거의 주가가 백 퍼센트 주가가 올라버렸기 때문에 두 배 올랐죠. 그 정도로 지금 폭발적인 상승을 보이고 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짚어봐야 되는 게 그 당시에는요, 코로나 도저히 답이 없었죠. 코로나십구 답이 안 보였습니다. 한번 걸려서 사망자 나오고 있고, 뭐 미국에서는 뭐 이 돌아가신 분들을 이제 안치할 관이 부족해가지고 뭐 땅에다 매장을 하니 어쩌니 이런 얘기도 나올 정도로 엄청나게 지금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었어요. 자, 그럴 때 진원생명과학이 우리 뭐 유전자 치료제도 뭐 하고요, 진단키트도 뭐 하고요, 이슈가 나오면 나오는 족족 걸리는 걸리는 족족 전부 다 올라버렸기 때문에 그때의 테마를 기억하고 지금을 잡게 되시면 이거 한 가지 분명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분명히 상황이 달라졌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지금은 세간에서의 코로나의 인식이 뭐냐? 감기죠, 감기. 감기인데 조금 열나고 조금 두통이 있어서 부루펜 같은 해열제 먹으면 낫는 그 정도 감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진원생명과학을 그 당시 코로나의 테마에 좀 빗대어서 보기에는 너무나 큰 무리가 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코로나가 재확산된다는 것은 어디선가 코로나에 걸린 사람이 다시 나오고 있다는 얘기이지만 이 코로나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 백 퍼센트 정복은 못했더라도 지금 백신을 맞고 나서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면역이 생겨있는 상태죠. 자, 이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이 진원생명과학이 테마성으로 시-, 진위 여부를 따져보는 거죠. 이 테마는 왜 탔는가? 따져봤을 때 실질적으로 탈 수 있는 그 이슈가 뭐다? 진단키트 정도더라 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고 진원생명과학의 주가가 백 퍼센트 그 이상 오를 수 있느냐? 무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진원생명과학을 보게 되면 오히려 이 진원생명과학이라는 종목을 내가 좀 투자식으로 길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도 이 코로나 이슈 때문에 매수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미 그만큼은 주가가 다 올라버렸고 단발성으로 주가가 올라준 다음에 차익 구간이 분명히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보유해도 되는 이유가 아니고 익절점을 찾아드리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 참고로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이슈를 한번 올랐기 때문에 지금 당장 진원생명과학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코로나 걸린 사람들 백 퍼센트 완치할 수 있는 치료제를 개발했습니다. 뭐 이 정도의 이슈가 아니라면 지금부터 이 진원생명과학을 담아가거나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비중을 더 담아가는 행동은 조금 무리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자, 같은 이치로 어떤 의견이 나오고 있냐면 지금 진원생명과학을 두고요. 때가 돼서 오른 거다. 아니면 또 테마성 급등이다. 이 두 가지로 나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코로나 이슈가 본격적으로 터졌던 이십 년도에서 이십일 년도 초반을 보게 된다면은요. 이때 결국에는 우리나라 수많은 기업들이 다 참여하고 진단키트 얘기하고 진짜 많이 나왔었죠. 결국에는 그때 진단키트 잘못 엮인 종목도 다 어떻게 됐어요? 죽어버리다시피 했다는 거죠. 결국에는 코로나로 실질적으로 돈 벌고 실질적으로 잘 된 기업들은 누구 있어요? 미국의 화이자라던가 존슨앤존슨 이런 대형 제약사들만 먹고 살았어요.
해먹을 거 다 해먹었다는 거죠. 그 당시에. 근데 다른 기업들, 오히려 우리나라 증시에서 테마로 많이 올랐던 종목들의 구십구 퍼센트는 실질적으로 이 축에 속하지도 못하고 대부분의 주가의 폭락으로 이어져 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진원생명과학의 주가가 오른다는 것은 때가 돼서 오른 거다라고 하기에는 이를 받침할 수 있는 근거 이슈가 너무나도 부족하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또 테마성 급등으로 오른 거다라는 쪽으로 이해를 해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물론 진원생명과학을 지금 갖고 있는 주주분들 입장에서는요, 이렇게 얘기를 듣기가 조금 거북하실 수 있겠지만 냉정하게 제삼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지금 오히려 에이치엘비라던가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아니면 알테오젠 같은 기업들이 확실한 비전을 주고 밀어주고 있는 제약주인데도 불구하고 주가를 이렇게 올리지 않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확실한 비전이 보이는 기업들도 주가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모멘텀 밟으면서 올려가고 있는데 진원생명과학의 주가가 무슨 창으로 찌르는 것처럼 위로 이렇게 찔러버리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두고 우리가 봤을 때 이 정도의 파급력이 있으려면 일단 짧은 시간 안에 그만큼 많은 자금이 들어와 주어야 하고, 이 거래량 차이 보이시죠? 이만큼의 차이가 들어와 줘야 하고, 이 대부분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뭐다? 테마성 단타 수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테마성 단타 수급이다. 그러니까 초반에 거래량 쳐줬던 이 세력들 주포들은 이미 수익을 백 퍼센트 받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수익을 좀 봐가면서 이제 익절을 눌러가면서 발을 빼가는 시기가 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 진원생명과학을 이 이슈 때문에 오래 보기는 무리다. 설명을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슈를 좀 보게 되면, 자, 옛날에는 이 진원생명과학이 입으로 복용이 가능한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로 관심을 모으면서 그 당시에 이천칠백칠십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자, 근데 당시 진원생명과학의 주가가 먹는 코로나 치료제 임상 이상 승인 소식, 동물 실험에서의 효과 확인 등의 이슈가 있을 때뿐만 아니고 코로나 확진자 수가 증가하는 팬데믹 재확산 소식에도 민감하게 반응했었죠. 그런데 지금은 이 분야에서 진원생명과학이 이만큼의 인기를 끌 만큼 매출이 많이 발생을 했느냐를 따져보게 됐을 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한화로 약 이십사억 원 규모의 그렇게 크지 않은 이 규모로 이제 미국의 플라스미드 디엔에이 의약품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바이오 기업과 그 미국의 바이오 기업이죠. 이제 이 부분 때문에요, 진원생명과학이 조금씩은 이제 이런 부분으로 활약을 좀 펼쳐가면서 이 진원생명과학이 전에 말했던 경구용 치료제 같은 것들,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런 감염병들이 계속 나올 수 있잖아요. 그 분야에서 조금 더 부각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다? 그런 이슈가 올라왔을 때 진원생명과학을 건드려도 늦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주주분들이 이 진원생명과학을 구태여 계속 가져가서 떨어져도 계속 가져갈 겁니다. 어, 계속 나는 이 진원생명과학 십 년 가져갈 겁니다. 이 정도의 생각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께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게, 지금 매수하는 것보다는요, 분명히 이거 한 가지는 확실한 게 코로나 같은 감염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시간으로 지구촌 어디 어디에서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국에 들어왔을 때 부각을 받는 게 진원생명과학 같은 기업이기 때문에 이 진원생명과학을 매수할 수 있는 확실한 비전 모멘텀이 들어오는 경우의 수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뭐다? 바로 진원생명과학이 미국에 진출했다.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는다. 라던가 아니면 유럽 이엠에이 시장에 진출을 해서 여기서 관련 뭐 치료제, 코로나 치료제가 아니고 경구용 감염병 치료제 어떤 분야에서라도 승인을 받는다. 글로벌적으로 뻗어나가는 흐름이 보일 때, 그리고 그에 맞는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보일 때, 그때 매수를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주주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진입을 고려하시거든 이러한 상황일 때 고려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두 번째로는 코로나 같은 감염병이 한국에 들어왔을 때 이때 노리시는 게 제일 좋다는 겁니다. 테마성으로. 이거 한 개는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치엘비, 셀트리온, 뭐 알테오젠 같은 기업들처럼 길게 묶어갈 수 있는 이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이 두 번째는 마찬가지로 지금처럼 단타 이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해서 제가 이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진원생명과학의 보유는 길진 않고 익절 타점은 제가 이따 공략법에서 말씀드릴 겁니다. 그 타점에서 알려드리는 그 정도에서 마무리하시는 게 제일 깔끔할 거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매수를 하시는 분들, 매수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두 가지 경우의 수를 꼭 기억해 두시고 메모해 놨다가 이 이슈가 올라왔을 때 이 종목을 쳐다보면 분명히 반응을 할 것이다 정도로 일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과로 좀 정리를 해보면 아까 설명드린 대로 진원생명과학을 긴 모멘텀으로 가져가신다. 이건 좀 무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 상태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갑자기 뭐 세 배, 다섯 배가 아니라 이십 배, 삼십 배로 늘어버리게 되면 테마가 조금 더 연장이 될 수는 있겠지만 이제는 이제 과거의 코로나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는 뭐 코로나에 걸리더라도 집에서 일을 한다거나 하는 과거의 일을 통해서 지금은 대비, 대응책이 너무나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때만큼의 파급력이 있을 수는 없다. 그러니까 테마의 수명이 그 당시에는 이게 시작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이게 끝이다라고 볼 수도 있는 그런 정도의 테마이기 때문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으시는 게 이 주가를 이용해서 수익을 보시는데 조금 더 도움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정리해서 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공략법을 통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이 공략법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냐면 이 진원생명과학을 어떤 단가에서 노려야 되는지, 어떤 경우에 노려야 되는지 아까 맛보기로 알려드렸던 내용을 포함해서요. 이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은 어떤 단가에 어떻게 익절을 하는 게 좋겠느냐, 혹은 어디까지 조정이 나왔을 때 어디서 추매를 해갖고 어떻게 탈출을 해야 되느냐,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공략해둔 공략 방법이기 때문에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이제 예를 들면은 진원생명과학 공략법 보면 무조건 백 퍼센트 뭐 지금보다 뭐 오십 퍼센트 더 수익 봅니다. 이런 얘기는 절대 할 수 없어요. 그런 얘기는 절대 못하더라도 한 가지 확신할 수 있는 건 적어도 여러분들이 진원생명과학을 노리면서 매수를 안 하신 분들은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을, 매수를 해두신 분들은 잃지 않고 잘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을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이 부분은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공략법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릴 건데, 제가 이제 올린 영상들 다른 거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즘 제가 공략법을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면 이걸 그대로 베껴가지고 자기 생각인 것 마냥 영상을 찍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제가 절대 눈 뜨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영상부터는 이 내용들을 채팅방에서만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진원생명과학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매수해야지 하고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채팅방에 입장하셔서 이 공략법들을 확인하시는 게 좋겠다. 자, 애초에 이 채팅방으로 입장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한테 부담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채팅방에 입장하신 분들께는 무조건 다 무료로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다 설명을 드려보고요. 자, 이 채팅방에 입장하는 방법은요. 화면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번으로 문자 강쌤 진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입장 다 도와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입장하신 분들께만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릴 거니까요. 채팅방에 많은 입장 부탁드리고요. 이 공략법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얻어가셔서 이런 테마 종목에 물려가지고 내 계좌에 물려있는 수많은 종목 중 하나가 되지 않도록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좀 당부의 말씀을 드려보고 채팅방 입장 방법 알려드렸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진원생명과학의 테마가 끝나게 되면 어차피 우리 시장에 지금 잡을 종목이 없어요. 여러분들 입장에 잡을 게 없는데 이런 이슈가 올라오니까 더욱더 반응이 민감하게 나오는 걸 수 있습니다. 해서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그래 이 종목이면 믿고 올라가지, 이 종목은 갖고 있어야지 라고 생각이 들 만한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추가로 말씀드릴 종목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요. 이 설명을 들으시고 나서 어, 내가 평소에 찾고 있던 종목이야. 어, 이 종목을 잡고 있으면 참 안심하고 든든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제가 설명 안에서 말씀드리는 방법처럼 천천히 따라 하시면서 매수를 하는 것도 고려를 해보셔라 말씀 좀 드려보면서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 그 다소 좀 부진되려고 했었던 이 반도체 에이치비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조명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이 에이치비엠, 그러니까 고대역폭 메모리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의 개발 속도와 판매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났다는 소식이 자꾸 들려오고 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적인 내용에서는 에스케이가 삼성전자를 거의 압도하고 있는 식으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었고 이게 사실로 굳어지고 있었지만 삼성전자가 이제 에스케이를 포함해서 누구를 뛰어넘었다? 파운드리로 아주 유명한 티에스엠씨까지 뛰어넘었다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증시 내에서 이러한 내용들에 반응하는 투자자들이 외국인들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폭을 조금 더 뚫고 들어간다면 적어도 여러분들 포트 내에서 유일하게 빨간불을 지켜줄 수 있는 그 정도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부터 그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세대 에이치비엠 삼 분기부터 양산을 하기 시작합니다. 양산 이후에 실질적으로 판매가 되고 사용이 되는 것은 빠르면은 사 분기, 늦으면은 내년 초쯤 될 것 같습니다. 그 흐름에 맞춰서 삼성전자가 아주 공격적인 마케팅을 통해서 고객사들을 확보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너무나 잘 먹히고 있다는 거죠. 삼성전자 이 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 이십삼 년도 동분기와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거의 십사조 원 이상 늘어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거의 뭐 십조 원이 넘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삼성전자가 고대역폭 메모리 날개를 장착을 하고요. 오 세대 제품인 에이치비엠 쓰리 이 팔 단을 삼 분기부터 양산하고 사 분기에는 십이 단까지 공급하겠다고 밝혔답니다. 구체적인 고객사는 삼성전자에서 일부러 공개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 에이엠디, 인텔 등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드는 글로벌 기업들이 꼽히고 있고요. 특히나 에이치비엠 쓰리 엔비디아 공급이 아주 임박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에이치비엠 쓰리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을 선도하는 엔비디아를 뚫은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사업을 본격적으로 성장 궤도에 올려놓겠다는 의지다. 자, 그래서 이번에 잡을 종목이 삼성전자냐? 절대 아니고요. 조금 더 제가 이 비전에 대해 먼저 설명을 좀 드릴 테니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년 만에 티에스엠씨를 넘은 삼성 반도체 에이치비엠 매출이 삼 점 오 배가 늘 것이다. 지금 우리나라 증시에서 매매를 하는 사람들 대부분은요, 에이치비엠 너무 낙관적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니 뭐 사실 지금 뭐 상용화가 돼서 매출이 막 크게 들어오는 것도 아닌데 벌써 에이치비엠 종목들이 이렇게 반응하면 되겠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실질적으로 이 에이치비엠의 선두주자라 얘기할 수 있는 삼성의 경우에는 이미 에이치비엠 쪽으로 매출이 폭발적인 성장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삼성전자의 반도체 영업이익이 다시 한번 육조 원을 돌파했고요. 이 수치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전 세계 파운드리 일 위 기업인 대만의 티에스엠씨 매출을 훌쩍 넘어선 매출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에이치비엠이 낙관적이다, 이렇게 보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들어선 안 된다는 거죠. 에이아이 거품론이 나올 수 있으나 현재는 시장 태동기라면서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면서 오픈 에이아이가 성공을 거뒀고 많은 기업들이 에이아이로 뛰어들고 있다. 실제로 지금 미국에서 에이아이 산업 때문에 전력 대란이 예상이 된다. 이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에이아이 산업으로 엄청나게 많이 뛰어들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에이아이 관련 서비스와 그에 따른 하드웨어 공급이 반드시 필요하죠. 에이아이 기술은 성장하는데 반도체가 그 받침이 되지 못한다면 완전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에이아이 산업을 성공시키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드웨어 공급이 필요하다. 메모리 매출을 보면 에이치비엠뿐만 아니라 디디알 파이브, 서버 에스에스디 등도 주요했다. 에이치비엠 효과로 뭐가 더 나온다? 낸드 플래시 등으로 연결이 되면서 다른 반도체 부품, 반도체들로 이 매출이 점점 점점 번져나간다는 겁니다. 즉 무슨 말이에요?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전 세계 일 위 입지를 확실하게 굳혀가려면 매출부터 확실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 시작점이 누구이다? 바로 에이치비엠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좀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 에이치비엠 삼 세대에서 사 세대 개발 과정에서 밀려오는 수요를 감당하지 못할 지경에 처했다는 겁니다. 삼성전자가요. 제품 상용화에 필수적인 요소가 빠져있다. 이게 무엇인지 말씀드릴 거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이와 관련한 종목입니다. 자, 에이아이 개발 산업의 여파로 고품질 반도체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지만 공급이 수요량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자, 섣부른 공급을 하게 되면 제품 불량률이 커지게 되면서 고객사 러브콜이 끊길 수 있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공급량을 어떻게든 맞추더라도 이 공급량에서 뿜어져 나오는 기본적인 이 불량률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불량률이 그만큼 높아지게 된다면 이 고객사 러브콜이 끊기는 게 당연하죠. 야, 공급량이 조금 부족하면은 이렇게 삼성전자 쪽으로 고집하는 것보다 뭐 에스케이나 뭐 티에스엠씨 쪽으로 좀 분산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갖고 오는 것들 하자. 여기는 불량률이 적잖아 하면서 삼성전자의 독주를 막아설 수 있게 된단 말이에요. 완전 세계 일 위로 부상하기 위해서, 이제 제대로 된 자리를 잡기 위해서 이런 독점 체제를 구상을 하고 있다. 자, 그러기 위해서 가장 걸림이 되는 게 무엇이다? 불량률이라는 거죠. 자, 여기 해결책이 나와 있습니다. 기존 반도체와 마찬가지로 제품 완성 이전에 불량을 잡아내는 고수요 대비 에이치비엠 전용 검사 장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에이치비엠 전용 검사 장치를 이 보여주고 있는 기업들은 대부분 이 완성 이후에 검사를 하는 단계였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불량률을 낮출지언정 그에 대한 적자를 자꾸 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완성이 되어 있는 것에 어 이거 불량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파기를 해야겠죠. 그러면 그만큼의 재고 손실이 생기기 때문에 또 한 번 공장을 그 하나를 위해서 또 굴려줘야 돼요. 이건 완전하게 불량을 잡아내는 거라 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이 문제를 해결한 기업이 탄생을 했다는 겁니다. 자, 세계 최초로 에이치비엠 아이씨 검사 장비를 개발하는 데 성공한 기업이 태어났고요. 이 기업은 바로 삼성전자에 이것을 공급을 하고 있다. 자, 에이치비엠 test handler를 적용하면 불량률 감소, 원가 절감, 생산성 향상 및 고정밀, 고품질의 제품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 이게 삼성전자가 이 기업과 계약을 맺은 가장 큰 이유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에이치비엠을 원판 상태에서 조립하고 절단한 상태로 바로 검사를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게 제품이 완성된 상태에서 불량 나왔습니다 라고 폐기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단계에서 불량 생길 겁니다, 불량 생깁니다 라고 말해주기 때문에 완성 이전 단계에서 불량을 잡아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왜 장점이 되느냐? 이 상태에서 불량을 잡아내게 되면 완성까지 들어가는 후공정에 들어갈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 기업의 가치를 알고 이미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마이크론, 티에스엠씨까지도 이 기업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겠고요. 이러한 비전들을 가지고 외국인들은 지금 어떤 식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느냐? 수급적인 부분을 봤을 때 올해 일월달 기준으로 삼만에 해당됐던 외국인 매집량이 현재는 십사만 가량 늘어나고 있다.
삼백오십 퍼센트가량 매집량이 늘어나고 있는데 삼백오십 퍼센트는요, 현재 우리나라 증시에서 이례적으로 정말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많은 매집량이라 말씀을 드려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현재 내가 포트폴리오에 외국인들이 제대로 잡고 이 기업의 가치를 보고 증시가 떨어져도 외국인들이 탈출해도 이 종목은 가져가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보유할 수 있을 만큼의 종목을 잡고 싶다면 당연히 지금 말씀드린 세계 최초로 이 에이치비엠 전용 검사 장치를 만들어낸 이 기업에 집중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정리를 하게 되면 삼성전자가 지금 에이치비엠 쪽으로 매출이 오십 퍼센트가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더 크게 증가했고요. 하반기에 에이치비엠 쓰리 이 비중에 대해서 삼 세대죠. 이제 사 세대는 십이월 달부터 내년 초반부에 양산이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현재 삼성전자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노조 파업 관련해서는 생산 차질이 아예 없다라고 밝히고 있으면서 우리가 이 삼성전자 쪽에다가 납품을 하고 있고 이 물량에 대해서 공급량을 완전히 맞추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검사 장비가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차세대 에이치비엠은 여전히 국가산업으로서의 엄청난 중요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현 시대 에이치비엠 경쟁은 좋은 성능보다 낮은 불량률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감안해 봤을 때 이 기업을 투자할 가치는 충분히 있다는 것이죠. 자, 삼성전자의 공식 협력사이자 삼성전자향 검사장비 필수 입점 기업이기도 하고 외국인이 하루에 백억 이하로 폭발적인 매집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한 삼백오십 퍼센트가량 매집량이 늘고 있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종목의 목표 수익률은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해보고 싶다. 이러한 종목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대 이 종목이야말로 이십사 년도에 폭등주가 아닌가, 이렇게 자신있게 설명을 좀 드려봅니다. 여러분들께서 흔들리는 증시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잡고 가고 싶으시다면 적어도 이 종목은 반드시 건드리셔야 된다. 왜냐? 지금부터 최소 이십육 년도까지 약 이 년의 시간 동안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전 세계적으로 절대 빠지지 않는 키워드가 바로 에이치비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공략에 들어갈 이유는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만약 매수를 하고 싶으시다면 자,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폭등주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보내신 즉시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정보들을 무료 발송해 드릴 거고요. 현재는 시세 자체가 저가에서 바닥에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문자를 바로 보내시는 분들께서는 최저가 공략에 가능할 것이다. 이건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다. 설명을 좀 드려봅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에이치비엠 검사 장비 세계 최초로 이렇게 개발해낸 이 기업, 여러분들께서 포트폴리오에 담아갈 가치가 충분하다고 느끼신다면 아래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번으로 폭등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그 즉시 제가 이 내용들을 무료로 발송해드리겠다는 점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내용 말씀을 다 드려봤습니다. 아, 진원생명과학의 주가가 너무나 가파르죠. 그러니까 이거, 이런 주가나 이런 주가를 우리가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 항상 너무나 섣부르게 추매를 한다거나 너무나 성급하게 매수를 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자, 이런 경우를 제가 막고자 이런 영상들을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진원생명과학 갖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매수를 고민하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아까 말씀드렸던 공략법 정도나 한 번씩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절대 뭐 여러분들에게 손해가는 일은 아닐 겁니다. 단순히 한 이, 삼 분 시간 투자해서 확인할 수 있다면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공략법 많이 많이 보셔라 말씀드려보고요. 채팅방에서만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로 강쌤 진원 문자 남기셔서 채팅방 입장하시고 공략법 확인하시면 좋겠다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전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종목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